4월 6일 피엔티 종목 분석 및 주가 전망. 4월 6일 VIP 전용 장전 추천 종목으로 PNT를 추천했습니다. 오전 11시 넘어서 52주 신고가 경신과 함께 매수가 대비 16% 수익 실현했습니다. 어제 장전 추천 종목이었던 ST큐브 20% 수익에 이어 오늘도 16% 넘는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4월 5일 20% 수익 실현한 ST큐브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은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피엔티 주가는 전날 상승에 이어 오늘 오전 장중 65,900원에 도달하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거래량도 전날 대비 10배 가까이 오르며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오늘 PNT의 주가가 급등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종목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종목 이슈 주가 상승 이유. 바로 어제 오후 PNT의 유상증자 소식이 전해지며 오늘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PNT는 제3자 배정으로 1,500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결정하며 298만 1,809주의 상환, 전환 우선주를 발행합니다. 상환 전환 우선주. 채권처럼 만기 때 투자금 상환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환권과 우선주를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권. 회사 청산이나 인수합병 시 잔여재산이나 매각 대금 분배, 보통주보다 유리한 권리를 가지게 되는 우선권을 가진 종류 주식입니다. 제3자 배정된 회사를 보면 NV메자닌 플러스 사모투자합자회사 198만 7,873주와 NHIBK 시소부장신기술투자조합 99만 3,936주로 각각 배정받습니다. 경영 운영자금 조달과 재무구조 개선이 목적이며 이중 시설자금으로 1,000억 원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말 그대로 시설 투자를 한다는 의미인데 장비를 생산하는 기업에서 시설 투자에 돈을 쓴다는 것은 지금보다 더 많은 생산량을 가져가겠다는 뜻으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이슈로는 요새 안 그래도 2차전지 관련주들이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중 제일 중요했던 이슈가 바로 미국 IRA 법안입니다. 이번 세부지침 발표로 인해 보조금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기준이 정해진 만큼 관련 기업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2차전지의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만큼 이제부터는 빠르게 투자를 해서 생산량을 늘려가야 하는데 그 2차전지 부품 장비를 생산하고 공급하는 곳이 바로 PNT입니다. 자연스레 PNT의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유상증자 소식에 시설 투자 자금을 조달해서 앞으로 생산량을 늘려가겠구나, 수주 역시 늘어나겠구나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지금 2차전지 관련 장비 기업들 중 PNT는 한 발 빠르게 움직이면서 1,500억대 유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그 기대감에 상승을 했던 부분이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도 그려지는 모습입니다. 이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상승 모멘텀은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4월 18일부터 미국 IRA 법안이 시행됨에 따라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은 더욱 분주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피엔티의 주요 거래처로는 국내 배터리 3사와 세계 20여 개국의 2차전지 장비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피엔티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는 기업일까요? 사업 분야. 피엔티 기업은 2003년 12월 30일에 설립했으며 2012년 7월 6일 코스닥에 상장했습니다. 먼저 2차전지 사업으로 2012년 리튬이온전지 극판용 고속 광폭 코터를 개발한 이후 대량 생산을 위해 고속 광폭 설비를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소재 사업 부문에서는 전자재료 및 전자기기 등 전자산업의 필수적인 copper foil 생산에 필요한 장비를 제조합니다. 2009년 roll-to-roll 공정용 장비를 기반으로 정밀자동화 산업에도 진출해 있습니다. 이 roll-to-roll 제조 기술은 2차전지 경량화 및 고밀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종목 현황 및 기업 실적. 피엔티 주가는 올해 들어 1월 최저가 대비 66% 상승했습니다. 오늘 거래량도 눈에 띄게 폭등하며 장중 65,900원을 찍으며 52주 신고가 경신했습니다. 4월 6일 장마감 기준 외국인 소진율은 11.54%이며 시가총액 1조 4,009억 원으로 코스닥 시가총액 순위 39위로 올라왔습니다. 기업 실적. 설립 이래 22년도에 처음으로 4천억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2023년 예상 실적 매출액을 보면 6,800억대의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곧 1,000억대를 돌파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초 구미 5공장이 가동됨에 따라 생산 능력이 4배 가까이 커졌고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 시설 투자에 더욱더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대략 연간 2조 원대의 장비를 수주할 정도로 생산 능력이 크게 증가하기에 올해 실적 또한 크게 오를 것으로 봅니다. 또한 피엔티의 가장 큰 특징은 ROE입니다. 현재 피엔티의 ROE가 최근 3년간 30%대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는 자본 효율성이 상당히 높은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ROE 수치가 높을수록 자본을 효율적으로 잘 활용한다는 뜻으로 차별화된 경쟁 우위를 갖고 있는 만큼 투자 매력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삼성전자의 ROE는 10%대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피엔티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피엔티 주가 전망. 지난해 국책과제인 다품종 EV 폐배터리팩의 재활용을 위한 인간 로봇 협업, 해제 작업기술 개발에 참여기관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2026년 12월 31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는 상당히 가파르게 성장 중에 있으며 조사 기관에 따르면 전 세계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규모는 2030년에는 12조, 2040년에는 87조, 2050년에는 무려 600조로 상당히 큰 시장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피엔티는 이번 과제에서 로봇 장착 툴과 물류 시스템 및 통합 운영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 향후 폐배터리 관련주, 로봇 관련주로도 부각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수주 내용입니다. 작년 말까지 상당한 수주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고 22년 12월 기준 수주잔고가 1.5조 원에 육박했습니다. 현재 4월 6일 종가 기준 시가총액이 1조 4천억을 돌파했는데 이와 비슷한 수주잔고를 기록한 것입니다. 매출 구성을 보면 매출의 절반 이상을 2차전지 관련 사업입니다. 2025년까지 가동될 배터리 공장들이 크게 늘어나는 만큼 장비 수주도 대폭 증가되고 있습니다. 중국 선양 공장 증설에도 준비하며 중국 전기차 시장을 겨냥하는 모습입니다. 국내 배터리 3사뿐만 아니라 중국 전기차 비야디와 협력 관계가 될 경우 주가는 그야말로 고공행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책과제인 폐배터리 재활용을 위한 AI 로봇 개발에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기대됩니다. 오늘 유상증자를 통해 시설 투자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지만 앞으로도 지금처럼 빠른 움직임과 큰 수주를 계속해서 체결해 나간다면 피엔티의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배터리 시장은 앞으로도 수요가 계속해서 급증할 것으로 국내 2차전지 배터리 장비업체 1위인 피엔티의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배터리 생산이 만개할 것으로 예측되는 2025년 이후 수주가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감도 있습니다. 반드시 상황에 따라 대응은 필요하므로 그 대응 방법에 대해선 저희가 콕 집어드리겠습니다. 캐시트리에서 추천드리는 종목은 실제 매수한 종목에 한해서 말씀드리며 직접 눈으로 확인 가능한 수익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매수에 망설이시는 분들, 종목 선택에 고민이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수익 기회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